부채잖아요. 순자산이 증가했다. 요거 증가했다. 대변. 현금이 감소했다. 현금도 자산이죠. 유동자산. 감소했으면 대변. 수익이 발생했다. 증가했다. 대변. 그건 국제적인 약속이니까요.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아니라 그냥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요. 오 번 발생주의 복식부기. 자, 발생주의 복식부기가 흔히 결합해서 많이 쓰고 이렇게 결합해서 많이 쓰잖아요. 이퀄 개념은 아니죠. 이퀄 개념. 요거는 인식 시점의 문제고 이거는 기장 방식의 문제지. 주로 얘는 여기에 많이 쓰고 얘는 여기에 많이 쓴다는 거지. 이퀄 개념은 아니죠. 왜냐면 요렇게도 쓸 수는 있으니까요. 요렇게. 요렇게도 쓸 수 있. 자, 오 번에 일 번. 일 번 이게 틀렸네요. 일 번은 뭐, 뭐의 장점이죠? 현금주의 장점이죠. 회계 처리가 객관적이다. 자의적인 처리가 불가능하다. 이게 객관적인 회계 처리. 이거는 현금주의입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대차 평균. 차변과 대변의 합을 늘 확인한다는 거죠. 자기검증. 일 번이 현금주의네요. 자, 다음 쪽에 육 번. <clears throat> 답은 삼 번이에요. 요 세 가지. 요거, 요거, 요거. 네, 지방정부는 처음에는요, 현금 흐름표를 썼어요. 처음에는. 지방이 먼저 도입했어요. 이 발생주의를. 예, 현금 이거 뭐 잔고나 이런 거 모르면 불안하지 않냐. 그래서 현금 흐름 보고서 이거를 이제 보완해서 썼었는데 중앙정부는 이걸 채택을 안 했죠. 근데 나중에 지방정부도 이걸 버렸어요. 나중에 현재는 이 세 개, 재정상태표, 재정운용표, 순자산 변동표, 요 세 가지만 딱 합니다. 현금 흐름표는 지금은 쓰지 않습니다. 중앙도 지방도. 칠 번. 자산이 그렇고 부채가 그렇고 비용, 수익이 그렇다면 특정 시점에서의 재정 상태를 나타내는 보고서. 자, 특정 시점에서 재정의 상태, 이게 재정 상태표죠. 이거를 흔히 스톡, 저량 지표라고 해요. 저량 지표. 재정 운용표는 일 년 동안 성과를 얼마나 많이 냈냐라는 게 흐름이니까요. 이거는 플로우 지표라고, 플로우. 유량 지표, 흐름 지표. 이거는 저량 지표, 상태 지표, 이거는 성과 지표. 바꾸면 안 되겠죠. 한 번도 안 나왔지만 문헌에는 다 있는 말이니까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 플로우, 유량. 일 년 동안 얼마나 성과가 났냐. 요거는 현재 상태가 지금 어떠냐. 그러니까 이거는 민간으로 치면 손익계산서 개념이에요. 손익계산서. 이거는 재무상태표. 옛날에 대차대조표.
자, 이때 상태를 나타내는 보고서가 재정 상태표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총 자산 빼기 총 부채에서 순자산의 크기만 알려주면 돼요. 그러니까 총 자산이 오백조, 총 부채가 백조, 빼면 사백조예요. 만약에, 만약에 문제가요, 바뀌어서 이런 상태일 때 일정 기간 동안, 한 회계연도 동안 재정의 성과를 나타내는 보고서, 보고서. 거기에 운영 차액으로 보고될 액수는 이렇게 물으면 수익 빼기 비용을 해야 돼요. 여기서 그걸 빼야 돼요. 요거, 요거. 요거는 관계없어요. 요건요. 수익 빼기 비용. 그러면 수익 삼백조, 비용 이백조 빼면 백조예요. 백조. 그렇게 문제가 나오면 답이 이 번이에요. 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를. 자, 팔 번. 옳지 않은 거? 일 번. 기장 방식에 따라 단식 복식이에요. 인식 시점에 따라가 아니라 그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인식 시점에 따라 단식 부기금 틀려요. 기장 방식에 따라 발생주의 현금주의 하면 그것도 틀려요. 인식의 시점. 요거는 기장 방식. 이 번. 틀렸죠. 거래 이중성에 따라 주로 자산 변동 시점을 인식 기준으로, 주로 발생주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되기 때문에 현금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실질적인 거래나 자산의 변동 시점을 인식 기준으로 한다. 주로 거래 이중성에 따라. 삼 번 복식부기 출납 폐쇄 기한이 상대적으로 불-, 복식부기는 주로 발생주에서 쓰기 때문에요. 현금 중심이 아니거든요. 예, 현금이 언제 들어오고 나갔냐 이거 별로 의미가 없어요. 현금 출납 폐쇄 기한, 출납 폐쇄라는 게 현금 출납이거든요. 현금. 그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 번 세입세출 재무보고서는 세입세출 결산서, 뭐 성과보고서 이런 것들로 이루어집니다. 오 번 발생주의는 자원의 변동, 자산의 변동, 증감, 발생 사실에 따라 장부정리를 한다. 이 번이 틀렸네요. 구 번 이건 뭐 일회성 문제이긴 한데요. 어, 이중거래로 인식이 되는 거는 이중거래. 현금주의는 무상거래 이런 거 인식이 안 됩니다. 현금이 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물건으로 만약에 무상으로 공짜로 누구 뭐 원조를 했다, 기부를 했다.